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전라북도 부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북 부안군 줄포면 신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이 보이고 있고요. 영상에서 보이는 하늘색 지붕을 가진 주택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대지로 백칠 평의 토지를 가지고 있고 시골집 그리고 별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닷가까지가 십 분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경계와 면적부터 안내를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한 필지로 되어 있고 대지로 삼백오십칠 제곱미터, 평수로 바꾸면 백칠 점 구 평입니다. 주택 방향은 앞쪽 마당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북서향으로 지어져 있고 바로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바닷가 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아주 근접한 거리에 있는 시골주택이고요. 전라북도 부안군 줄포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는 대지로 백칠 점 구 평이고 주택은 본채와 별채로 이루어져 있고 오늘 주택 천구백오 년에 지어진 정말 오래전에 지어진 주택입니다. 토지 등기 있고 건물도 등기가 있고요. 건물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욕실 하나, 주방 창고로 이루어져 있고 주택 난방은 기름보일러에 수도는 상수도를 쓰고 있습니다. 토지가 백칠 점 구 평인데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곳에다가 전원주택을 짓는데도 굉장히 유리한 면이 많은 토지라고 할 수 있고요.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줄포면이라는 곳입니다. 줄포 아이씨 바로 옆쪽에 있는 곳이고 버스 정류장은 걸어서 이 분 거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줄포 면사무소에 있는데 차량 팔 분 거리, 부안군청까지는 차량 사십 분이고요. 줄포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십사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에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면사무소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이고요. 줄포 면사무소 쪽에 어느 정도 생활권이 형성이 되어 있고 바닷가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없고 축사는 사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제가 걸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입 도로는 엄청 넓은 건 아니지만 시골 도로 폭의 일반적인 그 폭을 가지고 있고요. 마당 안쪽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지금은 주택이 비어있고 풀이 많이 자라 있어서 조금 어수선한 면이 있는데 풀 정리를 해주시면 마당 안쪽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요. 주택 뒤쪽으로도 마당이 있는데 일단은 앞쪽에 있는 부분과 그리고 별채 창고부터 보고 본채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바깥쪽에 외부 화장실로 사용하던 부분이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부분은 창고와 별채로 되어 있고 지금까지가 창고 공간이었고 여기 방 한 칸만 이제 별채 방으로 사용하던 곳입니다. 수리가 어느 정도는 필요한 상황이고요. 주택 본채를 보기 전에 먼저 뒤쪽 마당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초반에 제가 보여드린 지적 경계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택 뒤쪽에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곳곳에 텃밭 가꿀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주택 뒤쪽 텃밭 부분에서 주택을 바라본 모습이고 이제 본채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오 년에 사용 승인된 걸로 나오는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진 주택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쓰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택은 전체적으로 많은 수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주택을 어떻게 수리를 할지 또 수리를 한다 그러면 비용이 얼마나 들지까지 생각을 해서 매매가에다가 그런 추가적인 수리 비용을 꼭 계산을 해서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곳이 주방으로 사용하던 공간이고요. 싱크대 교체를 해주셔야 됩니다. 싱크대가 있었던 공간이기 때문에 설비는 들어와 있어서 교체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곳은 욕실 공간인데 이제 변기는 바깥쪽에 있는 외부 화장실을 썼던 것 같고 이 안에다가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오늘 주택은 부안군 줄포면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입니다. 토지와 주택 모두 포함해서 매매가는 삼천이백만 원이고요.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습니다. 저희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